가임기에 살고 있는 그 여성들의 고민과 방법과 해결책, 이런 것을 이제 찾아가는 방법, 이런 것을 통해서 이것과 관계없는 사람들도 함께 고민해보는 작품입니다. 이야기를 봐서는 되게 무겁고 슬픈 이야기지만 저는 이 방법을 판타지에서 찾았거든요. 그래서 이 안의 내용은 숨통을 트이게 하기 위한 주인공의 노력이라면 이 겉으로 흐르고 있는 이 일들은 다 판타지로서 그 연민을 계속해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 노력으로 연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무대를 가질 수 있는 거, 실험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깨지고 다시 일어서고 그러면서 자기 스타일을 계속 찾게 되고 방법을 찾게 되는 거. 그래서 무대를 가질 기회를 갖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젊은 창작자한테는 되게 소중한 기회인데 이 기회를 여기에서 충분히 누리고 있다는 것 자체로도 젊은 연극인 무대 도모라는 프로젝트는 많은 힘이 되고 응원이 되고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다시 계속해서 실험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. 더 활성화되고 더 이렇게 더 풍성하고 더 이렇게 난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여기는 입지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극장 조건도 좋고 또 교통도 좋고 이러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하나하나 공들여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더 많은 그 젊은 연출가들이나 젊은 연극인들이 케미를 발산시킬 수 있도록 더 이렇게 풍성하고 더 이렇게 정말 좀 쉽게 말하면 시장판처럼 그런 플랫폼이 되면 참가하는 사람들도 더 가볍게 더 과감하게 시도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무대 바닥이 배우들이 활동하기 진짜 좋은 바닥인 것 같아요. 스크래치도 없고 그래서 배우들이 연기하기는 참 좋은 극장이다. 살면서 무언가에 미쳐볼 수 있는 그런 연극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